거의 정상적인 위벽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암세포가 나오지 않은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병식의 케이미래의학 조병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케이미래의원의 6월 호전 사례인 위암 사례와 함께 위암의 치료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남자분이신데 진행성 위암으로 진단을 받으셨고요. 작년 9월에 진단을 받으셨는데 사이즈가 3cm 정도 되었고요. 몇 개의 림프절 전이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주증상은 소화장애가 있었고 헬리코박터 감염은 없었습니다. 이분은 수술, 항암, 방사선 아무런 표준 치료를 하지 않고 저에게 진료를 받으러 오셨는데 저의 치료 전략은 자연치유 프로그램 플러스 자연치료였습니다. 그래서 작년 12월 달에 저희 암캠프를 이수하셨고요. 저희 처방은 제가 만든 혼합음료인 씨엔알 워터 3개월, 또 혼합음료인 아쿠아미라클 3개월을 복용하게 했고요. 그리고 알로에와 프로폴리스를 같이 복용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되었을 때 위내시경 검사로 결과를 봤는데 위내시경 검사 결과 암이 보이지 않았고요. 그리고 조직 검사 결과에도 암세포가 발견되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6개월 만에 호전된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위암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조기 위암과 진행성 위암입니다. 조기 위암은 암이 점막이나 점막 하층까지 침윤된 경우입니다. 그리고 진행성 위암은 근육층 이상을 침범한 경우이고요. 그래서 이분은 근육층까지 침범이 되었기 때문에 진행성 위암으로 또 진단을 할 수 있었고요. 작년 10월달 CT 결과를 보면 침윤 정도를 T병기로 보는데요. T2 병기로 근육층까지 침윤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림프절이 사이즈가 커져 있는 게 여러 개가 보였습니다. 그렇게 CT 결과로 우리는 진행성 위암으로 2기B 정도로 예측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저에게 12월 달에 진료를 받으셨는데 제가 한 검사 결과인 항산화 능력과 산화 스트레스 결과가 5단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노멀 단계였지만 항산화 능력이 푸어 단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석 달마다 이제 점검을 하는데 석 달 만에 5단계에서 4단계로 좋아지셨습니다. 항산화 능력이 푸어 단계에서 4단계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진료를 할 때마다 늘 점검하는 식이요법, 운동, 스트레스 관리, 또 제가 처방한 식품 복용을 점검했을 때 대부분 4점 이상으로 점수가 양호했습니다. 네, 그 결과로 6개월 뒤 위내시경 조직검사 결과가 좋게 나온 거죠. 이게 위내시경 검사와 조직검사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조직검사 결과에도 암세포가 나오지 않았고 염증 소견 정도가 보였습니다. 내시경 결과를 보여드리면 왼쪽 게 작년 10월 달에 검사한 내시경 결과입니다. 이 부위가 위각 부위라고요. Stomach angle 부위입니다. 그리고 뒤쪽 벽입니다. Posterior wall, 후벽의 궤양성으로 보이는 이게 위암 소견이고요. 오른쪽 위내시경 결과는 올해 6월 9일 날 결과입니다. 네, 보시면 같은 부위에 궤양이 깨끗하게 좋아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거의 정상적인 위벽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암세포가 나오지 않은 거죠. 이런 결과는 제가 작년에도 한 분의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2022년에 9월 달에 위내시경 결과에서 3 곱하기 4cm 두 개가 있었고요. 역시 진행성 위암으로 진단을 받으신 분이셨는데 수술을 하지 않고 2년 동안 치료하고 관리한 결과로 거의 2년을 지나서 내시경 검사와 조직 검사를 하셨는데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위암을 수술하지 않고도 호전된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 5가지의 저의 통합치료 전략입니다. 첫 번째, 모든 암에 적용하는 대사치료죠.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전략입니다. 현미채식 플러스 항산화 식품이고요. 두 번째, 후성 유전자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 변이에 맞춤형으로 파이토케미칼을 처방해서 유전자 변이를 억제하는 거죠. 세 번째, 면역치료입니다. 고주파 치료, 고압산소 치료, 그리고 항산화 주사나 면역증강 주사를 쓰고요. 그리고 자연치유 프로그램으로 식이, 운동, 명상, 숲치유와 어싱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다섯 번째가 핵심적인 치료인데요. 제가 만든 혼합 음료인 CNR 워터입니다. 이게 유기황이 풍부한 미네랄 워터인데 이것이 상당히 이제 위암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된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수술 여부와 상관없이 1년에서 2년 동안 이 통합 치료를 합니다. 조기암은 1년 정도 치료하고요. 진행성암은 2년 정도까지 관리하고 치료를 합니다. 앞에 두 사례는 둘 다 진행성 위암이었지만 한 분은 6개월 만에 호전된 사례고요. 또 한 분은 2년 만에 검사해서 또 호전된 결과를 우리가 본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6월 달에 위암 호전 사례와 위암의 통합치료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